와, 그러고 보니까 폴리곤 풀렸네? 와, 진짜 폴리곤 개토 나온다 진짜. 유탄! 찰싹. 다테우지네로 교체. 어? 하품 귀엽다? 하품 귀여워요? 그냥 딱 말씀드릴게요. 조로아크 실전에서 어떠냐고 물어보시는데 조로아크에 대한 그 기대감이 다들 많으신 것 같아요. 뭐 조로아크는 그냥 평타죠. 근데 일단 걔는 특성 자체가 심리전을 걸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죠. 아, 폴투. 내가 진짜 얘 때문에 다테우지는 될 것 같다 진짜. 아, 트레이닝 귀엽죠? Tri attack. 아, 이거는 뭐 한 30 정도 예상합니다.
코사노랑 폴리곤 같이 쓰면 좋을 텐데.
40단에?
폴리곤 상대로 격투도 쓰기 힘들게 하는 깔짝을.
탁달! 자, 이제 탁덜, 대탁덜 시대가 또 부활할 것 같습니다. 왜냐? 폴리곤2 때문에. 이제 진짜로 다들 탁덜 하나씩 다 채용하셔야 됩니다. 폴리곤2 때문에. 개그튼 폴리곤. 일단 상대 고자 만들었고요. 나도 고자 됐고요. 아, 어지럽다. 아, 부가효과 터진 거 역겹네. 어? 더블윙 신기술입니다. 야! 신기술 이펙트 좀. 아니, 신기술 이펙트 이거 맞아 이거? 아니, 신기술 몇 개나 된다고 이거. 와, 더블윙 이름은 간지 제대로 나게 생겼는데 씨. 그냥 정광석화 두 번인데?
최재형님 슈퍼채팅 2,000원 딱 들어갔네.
그리고 설마
방금 와창창 소리 들렸는데 기분 탓인가?
기분 탓입니다. 찰싹. 역시 폴투는 탁덜이야. 다이제트. 와우. 아니 근데 솔직히 핫삼은 다맥이 좀 별로입니다. 얘 특성 때문에도 그렇고 얘는 그냥 다맥 안하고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샤크니아야 괴물상어 한번 돼보자. 레츠고 럭키. 좋아요. 가자, 냉탕의 상어. 괴물 상어가 되는 거다. 조스바가 되는 거야.
딱 반피 예상인데 딱 반피 깠습니다. 좋았어. 뭐 할 건데? 아, 맹독. <laughs> 자, time limit가 걸렸습니다. 제 몸에 폭탄이 설치돼서요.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? 폭탄 터지기 전에 이 게임을 먼저 터트리겠습니다. 잠시만, 이거 다이월인데 이거 생각 좀 해야 돼요. 다음 턴 다이너클 딜 좀 부족할 것 같거든요. 이거 다이너클 찰싹. 야, 이거 다이스트림스 잡았겠는데? 아허, 잠시만, 요 판단. 다이너클이 있어? 자, 기합구슬 기반. 더럽게 약하죠? <laughs> 아닌데 이거 잠깐만, 이거 기합구슬 기반 아닌 것 같은데? 저 뭐 기반이지? 지구 던지기? <laughs> 야, 차라리 2연 다이월을 노렸겠다. 저 뭐야? 아, 방어는 걔 양아치였죠. 일단 벌레 컷. 다음. 아, 이거 씨. 버텨 제발. 아니, 이거 샤크니아를 럭키랑 교환했네? 아, 개같은 럭키 진짜 씨. 이래서 럭키가 싫어. 아, 이거 드래펄트다. 아이씨. 어? 뭐야? 아, 다음. 뭐하니? 야, 핫삼 딜 진짜 미치긴 했습니다. 딱 버텼고요. 이제 들어가야지. 들어가고. 수고. 와, 핫삼이 겁나 좋긴 해요. 그죠?